봉고3입니다. 2013년식이고 25만 2천. 어느 순간부터 시동을 걸고 달리다 보면 차에서 엔진 소음이 너무 많이 난다고, 뭐 웅 하는 소리가 많이 난다고 그래서 이렇게 찾아오셨는데, 자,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금방 소리 들었다시피 시동을 걸었을 때 RPM을 올리면 웅 하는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자, 봉고3 냉간시에든 열간시에든 차가 웅 하는 소리, 바람 소리처럼 굉장히 많이 난다면 이 팬클러치 원인이 많습니다.